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휘트먼의 시와 함께합니다. 나 여기 앉아 바라보노니. 휘트먼. 나는 홀로 세상의 모든 슬픔을 본다. 온갖 고난과 지옥을 바라본다. 나는 나의 행위가 부끄러워 고뇌하는 젊은이들의 가슴에서 복받치는 아련한 흐느낌을 듣는다. 나는 아내가 지아비에게 학대받는 모습을 본다. 나는 젊은 아낙네를 유혹하는 배신자를 본다. 나는 전쟁, 질병, 압제가 멋대로 행하여지는 꼴을 본다. 나는 오만한 인간이 노동자와 빈민과 흑인에게 던지는 경멸과 모욕을 본다. 이 모든 끝없는 비천과 아픔을 나는 홀로 앉아 바라본다. 그리고 침묵한다.